이십이 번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 내용을 먼저 보면 f의 a 마이너스 x와 f의 a 플러스 x가 같다고 식이 나와 있는데요. 이 식의 특징을 잠깐 보면 요 안에 있는 a 마이너스 x와 a 플러스 x의 합이 영이 됩니다. 그러니까 참고로 f의 별과 f의 하트가 같다고 했을 때 별 더하기 하트가 영이 된다면 어, 이 조건은 우리가 대칭축을 알 수 있게 해주는 조건인데요. 그 대칭축은 두 별과 하트를 더하고 나누기 이한 값이 대칭축이 됩니다. 어, 그 이유를 잠깐 살펴보면요. 지금 요 a 마이너스 x는 이런 겁니다. 이렇게 우리가 a 값이 있다면 이 값을 중심으로 같은 x만큼 왼쪽으로 간, 간 값, x만큼 왼쪽으로, 그 다음에 또 같은 값만큼 a에서 오른쪽으로 x만큼 간 값에 y 값이 같다는 것은 같은 높이에 있는 거니까 예를 들자면 그림이 이런 식으로 대칭이 되는 것이죠. 그래서 대칭축을 주는 조건이 됩니다. 그러면 이 가조건을 이용해서 우리가 문제풀이를 시작을 해보면요. 어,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라고 했으니까 지금 가조건에 의해서 축의 방정식이 x는 a가 됩니다. 꼭지점의 x좌표가 되는 것이죠. 그럼 나조건에서 이차 함수의 최소값이 a 플러스 일이라고 했으니까 두 가나 조건을 합쳐주면 꼭지점의 좌표가 a, a 플러스 일이 됩니다. 그러면 이차 함수를 써보면요. 최고차항 계수가 문제에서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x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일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 요 구해진 이차 함수와 그리고 지금 이 직선 y는 mx 플러스 n이 접한다고 했기 때문에 연립을 시켜줬을 때 연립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. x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일이 mx 플러스 n과 같다. 그러면 이 방정식이 중근을 가져야 되겠죠. 그 이유는 접하기 때문입니다. 그러면 정리해서 판별식이 영이다로 문제를 끌고 갈 거고요. 전개를 해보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일, 우변도 좌변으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mx 마이너스 n은 영, x에 관해서 내림차순 정리하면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mx a제곱 a 플러스 일 마이너스 n은 영이고 판별식을 쓰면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되어서 이 값이 영이 됩니다. 그러면 전개를 해보면 사 에이 제곱 플러스 사 에이 엠 플러스 엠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 엔은 영이 되는데 어, 여기서 지금 사 에이 제곱 사 에이 제곱 사라지고요. 그리고 문제에서 a 값에 관계없이 그랬으니까 이 판별식이 a 값에 관계없이 성립해야 되는 a의 항등식이 돼야겠죠. 그래서 a에 관해서 내림차순 정리를 좀 해보면 어, a항이 여기 있으니까 사 엠 마이너스 사의 a, 나머지 상수항 취급해서 m제곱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 엔은 영이 되고요. 그러면 마이너스 사 엠 마이너스 사는 영, m제곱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 엔도 영이 돼야 되니까 m이 여기서 일 대입하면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사 엔은 영. 그러면 여기서 n은 사분의 삼이 되겠네요. 그러면 지금 m 더하기 n 값은 일 더하기 사분의 삼. 그러면 통분해서 계산하면 사분의 칠, 즉 이십이 번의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.